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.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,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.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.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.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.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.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. 모세가 그 지팡이들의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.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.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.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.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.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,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. 망하게 되었나이다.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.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. 아멘. 오늘 본문은 십육 장에 있었던 그 반역 사건에 대한 그 후속 조치에 대해서 십팔 장, 십구 장까지 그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십육 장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죠? 고라 자손, 레위 지파인 고라 자손과 르우벤 자손들이 이 제사장권에 대한 도전, 이 반역을 한 거죠.
어, 너희만 제사장이냐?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우리도 거룩한데 왜 너희들만 제사장 직분을 하느냐? 그 제사장 직분을 찬탈하려는 일종의 쿠데타가 벌어졌다고 했습니다. 하나님이 그 산채로 땅이 갈라져 그 고라 일당을 다 심판하셨습니다. 함께 참여했던 이백오십 명은 향로에서 불이 나와 죽었어요. 그것을 보고 깨달아야 했는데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다고 했어요. 모세와 아론이 그 고라 일당을 죽였다는 거죠. 왜 그렇게 했습니까? 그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도 여전히 모세와 아론의 그 권위, 그 모세와 아론에 대한 제사장권에 대한 그런 불신의 마음이 동일했기 때문에 그렇게 반역을 취한 것입니다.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아론과 모세의 권위를 다시 어, 확인시켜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공동체의 질서 그리고 공동체에 주어진 그 권위를 다시 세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공동체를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공동체의 질서를 어, 흐트러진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공동체는 지금으로 하면 교회죠. 사도행전에 이 광야 공동체를 광야 교회라고 했어요. 하나님은 교회의 질서를 원하시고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오늘 여전히 아론과 모세를 향하여 도전하고 그 마음에 불신을 잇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택한 자가 누군가, 내가 세운 지도자가 누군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 내용은 어렵지 않죠. 오늘 일 절에 보면 열두 지파 또 열두 지파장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각 지파마다 지팡이의 지파의 리더, 지파장이 이름을 써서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. 왜 그렇게 해요? 사 절에 보니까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 두고 나서 오 절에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뭐가 난다는 거예요? 싹이 날 것이다. 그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 대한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 그치게 하리라. 각 지파마다 지팡이 하나를 가지고 오면 열두 개가 되겠죠. 실질적으로 보면 열세 개, 열세 개. 그 지팡이를 가지고 오게 한 다음에 증거 그 장막 안에 놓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싹이 난 지팡이, 그 가문의 지파의 리더가 내가 선택한 리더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지팡이를 가지고 증거의 장막 안에 넣습니다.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? 팔 절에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맺혔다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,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. 그냥 죽은 나무 지팡이에 살구 열매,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죠. 하나님은 죽은 지팡이 가운데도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 역사가 오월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때 역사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해요. 때론 죽은 것 같은 내 삶, 우리 가정, 내 사업장, 내 건강, 그 모든 것 가운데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그 분을 믿고 나아가는 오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지팡이를 통하여 이제 모든 자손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선택한 지도자는 아론과 모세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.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이 다시 이 모세 아론의 권위를 세워주셨어요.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살구 열매가 맺음으로 그 권위를 확증해 주셨습니다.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에요? 아론의 권위를 세워주는 것도 목적이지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십 절처럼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아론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겁니다. 지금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권위를 문제 쓰고 질서를 흔들고 원망, 계속 원망하고 그 원망 때문에 고라 자손이 죽고 그 원망 때문에 이스라엘 회중들이 염병 때문에 만 사천칠백 명이 죽게 됐는데 그 원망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에게 계속되는 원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? 내가 그쳐야 중지해야 할 원망의 문제가 뭐예요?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원망의 문제를 중지시키기 위해서 아론과 모세의 권위를 다시 한번 확실히 보여주는 겁니다. 그 원망 때문에 죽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. 원망하면 죽는다는 것이 이 지금 민수기에 보여주는 그림이잖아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이 그쳐야 할, 중지해야 할 원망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은 지금 그 원망을 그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. 그 원망 때문에 여러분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. 올 시작합니다. 여전히 아직까지 원망의 문제가 있습니까? 아직까지 막 그 들끓는 마음이 있습니까? 여러분, 그 원망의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.
오월을 시작하며 그 원망의 문제를 중지하고 해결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또 하나 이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교회를, 공동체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, 교회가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걸, 계속해서 그 권위 질서의 문제 때문에 공동체가 흔들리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을 통하여 확실하게 질서를 잡아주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늘 우리는 기억, 우리는 아직 뭐 그런 혼란과 무질서가 없지만 늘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요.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하나님의 질서대로 운영되어지는 교회입니다. 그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? 옆에 있는 성도를 사랑함으로 교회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지금 민수기 통해 주신 말씀처럼 그 질서와 권위에 순종함으로 교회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교회를 사랑할 수 있어요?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, 우리도 오늘 목요일도 우리 전도한 날이지만 전도를 통하여 믿지 않은 영혼을 그를 통하여 교회에 데려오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셔서 지금 질서를 잡아주시는 겁니다. 오월을 시작합니다. 주의 몸된 교회를 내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? 정말 방법은 참 많이 있습니다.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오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월을 시작됐습니다. 어떻게 살아가십니까? 우리가 구약 통독도 하고 새벽마다 말씀을 큐티하고 말씀을 듣습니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. 복잡하죠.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 없는 일이지만 이 말씀이 무엇이에요? 새벽마다 또 우리가 읽는 말씀마다 주어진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한 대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. 보이지 않는 한 달 후, 두 달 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매일매일 주어진 말씀대로 적용하고 실천하고 살아가고, 원망을 그치라고 하면 아, 내가 그쳐야 할 원망이 무엇인가, 교회를 사랑하라고 하면 내가 지금 사랑할 어떻게 교회를 사랑할 것인가, 그 말씀대로 하루하루 하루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그 땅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. 오월 한 달 어떻게 사시겠습니까? 우리의 힘으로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. 말씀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말씀 듣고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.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적용점을 찾고 실천하고 하루 살고, 그 다음 말씀 주시면 또 적용하고 실천하고 살고, 그렇게 말씀 붙들고 살아감으로 복된 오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